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구백구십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아, 이번 주말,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 주말 되면은 장동혁 아, 국민의힘당 대표가 첫 장외투쟁을 동대구역에서 하겠다 해서 동대구역으로 내려갑니다. 아, 저는 걱정이 됩니다. 아, 첫 하는 행동이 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모든 건 첫 떡잎이 나오는 그 첫 순간에 뭔가를 예측할 수 있는데, 장동혁 체제의 첫 장외투쟁이 동대구역에서 한다. 옳지 않다. 왜 옳지 않은가? 동대구역 광장에 모여봤자 몇, 얼마 못 모입니다. 동대구역 모여봤자 언론의 조, 조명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하지 않습니까? 처음 뭔가를 할 때 제대로 보여줘야 된다. 제대로. 상품도 첫 개발해갖고 첫 딱 낼 때 그 첫 출시를 위해서 얼마나 기업이 거기에 올인하고 온 신경을 쓰고 있는가. 지금 당요, 장동혁 체제에서 국민의힘당이 국민들에게 저 무능한 정당, 식물정당 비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하는 와중에 처음으로 장외투쟁을 하는데 동대구로 내려간다. 저는 말이 안 되고 행동도 안 되는 일을 했다. 누가 이런 결정했는지, 누가 이런 고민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치의 일 번지, 정치의 심장은 서울입니다. 서울. 그리고 서울 시내 백만 명을 모으겠다. 그런 각오, 그런 준비, 그런 기획, 그런 거 한 개도 없이 그냥 동대구 내려가서 해보자. 안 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당 당원들, 각 당협, 뭐 행사한다고 모여 하면 버스 타고 옵니다. 피켓 한 개씩 들고 오면 주로 뭐 하는지 알아요? 같이 모여갖고 왔다 갔, 갔는 거 사진 찍고 긴장감도 하나도 없어요. 지금 나라의 민주주의가 얼마나 파괴되고 있고 대법원장이 오늘 내일 쫓겨 나갈 것 같은 그런 위기가 와 있고, 어? 가짜뉴스를 국회에서도 퍼뜨리고 좌파 유튜브들이 퍼뜨리고 대법원장하고 국무총리가 만났다. 만난 사실이 없다고 당사자들이 하는데도 만났다. 버젓이 메인 방송에서 지상파 공중파 방송에서 뉴스에 그냥 내보냅니다. 그 국민들 헷갈리게 만듭니다. 당사자들이 아니라 하는데도 내보내. 그러면 국민들은 아, 만날 수도 있다 이제 생각합니다. 왜? 계속 말을 하니까. 언론은 이미 좌파 권력으로 장악됐고 행정 권력, 입법 권력 모두 게 장악됐고 엔지오 권력도 다 장악되어 있고 남아있는 게 사법부 겨우 남아있는데 그 사법부의 수장인 대법원장을 목을 치게, 목을 치기 위해서 칼을, 화살을 쏘고 칼을 쏘고 총을 쏘고 야단입니다. 미친놈들입니다. 민주주의가 파괴되는지도 모르고 권력이 이제 독점, 독과점 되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이번에 대법원장이 물러나면은 대한민국 완전히 민주주의 체제는 끝납니다. 이제 이재명 총통 시대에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총통 정부가 잘 갈까요? 못 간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해서 그냥 끝내 멸망한다. 그 멸망의 길이 빨라질 뿐입니다. 내년 유월 선거 민주당이 지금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검을 더 연장시켜서 그때까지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탄력이 안 받아요. 윤석열, 김건희 이제 더 이상 국민들 머릿속에는 사라졌습니다. 뉴스의 중심이 못 돼요. 왜? 거짓말 아닌 걸 갖고 계속 하니까. 김건희 여사 뭐 뇌물 받았다 해요. 뭐 선물 받았다 해. 그게 김정숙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게 이재명의 대장동 사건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게 국민이 낸 세금 법인카드 갖고 초밥 사처 드시고 삼프 사고 일제 삼프 사고 뭐 그런 거, 그 비해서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국민들이 별로 와닿는 게 없어요. 왜 와닿는 게 없는가? 경제가 지금 어려워서 가게가 문을 닫고 지금 관세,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빨리 정리가 안 돼갖고 기업들은 지금 수출이 안 되고 자동차 수출이 안 되면은 철강, 반도체, 기타 여러 가지 산업이 다 마비됩니다. 그렇게 모든 위기가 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몰입하는 것은 정치투쟁밖에 할 줄 모르는 저 국회 한심한 인간들. 언젠가 저는 제가 볼 때 이렇게 계속한다면은 한국에서 반드시 네팔 같은 불행한 사태가 생긴다. 그때 질질 끌려나가는 그런 불행한 모습을 보이기 싫으면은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서 헌법이 말하는 삼권 분립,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권력은 삼권을 분리하라고. 그리고 그 권, 권력에는 서열이 없습니다. 문형배, 이재명과 사시 동긴 문행가 그러지 않아. 헌법을 읽어봐라. 이제 권력에 어떻게 서열이 있는가 헌법을 읽어봐라. 선출된 권력만이 권력자가 아니다. 이게 대한민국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수장이 있습니다. 그 모두를 선거를 치를 수 없기 때문에 국민의 대의로 선출된 자들이 일정 비율을 갖고 또 사법부를 수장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모든 정치가 선출된 자들만 정치를 하고 통치를 한다면은 맨날 선거하다가 날 새고 끝납니다. 그래서 선거가 절대 선도 아니고 투표가 절대 선도 아니기 때문에 일정 부분을 배합해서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민주주의 국가의 한계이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치 자기들이 선, 선거로 선출됐다 해서 자기들이 전체 권력을 갖고 있다고 착각이 아니고 생각하는 인간들 자체가 바로 독주와 독선, 바로 독재자들입니다. 지금 그런 말을 하는 자들이 바로 독재자들입니다. 권력을 지 혼자 누리고 싶고 지 멋대로 누리고 싶은 생각에서 그런 말들을 내뱉고 있는데, 민주주의가 이렇게 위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고 한데 또 불구하고 국민의힘당이 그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 생각도 못하고 있는 저 한심함을 비난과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미 내질러난 동대구 가서 잘해라. 동대구 광장 그 채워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 동대구역 광장. 저도 동대구역 광장에 가서 집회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되든 간에 여론의 중심이 서울이고 모든 관심의 중심이 서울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언론도 서울에 다 있습니다. 기자도 서울에 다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 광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쏟아내고, 그때 국민들이 진짜 십만을 넘어서 오십만, 오십만 넘어서 백만 모을 수 있다니까. 왜 있는가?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여러 가지 악조건 속에서 분노하는 국민들이 너무너무 많이 생겼다. 백만 명 이상 충분하게 모을 수 있는, 자발심으로도 모을 수 있는 그 분위기가 돼 있다. 장동혁이는 깃발이나 들어라. 나는 싸우겠노라고. 그렇게 하면 모인다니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 자체가 없는 인간들이 지금 정치를 한다고 앉아 있으니까 정치가 돌아갈 리가 있습니까? 그러니 고작 한다는 수가 동대구에 가서 집회하겠다는 하수 중에 하수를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장동혁의 동대구역 집회는 하수다. 장동혁이 선택한 수는 중수도 아니고 하수입니다. 하수. 과거에 황교안 총리가 당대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시민사회와 늘 대화를 했습니다. 집회하는 부분도 대화를 했습니다. 황교안 체제 이후에는 시민사회와 대화하는 인간들이 없습니다. 옛날 김무성 당대표 할 때 그때도 시민사회하고 꾸준하게 대화를 했습니다. 김무성, 황교안 그 다음 시대를 넘어가고는 뭐 대화하는 인간들이 없어요. 그리고 찾아가서 당에서 대화한다는 시민사회라 하는 인간들이 바로 보수우파를 대변하는 인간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국민의힘당 인간들이 시민사회 지도 자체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합니다. 시민사회 특별위원회를 만들어라. 그 특위를 만들어 놓은 모든 게 해결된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도 안 만듭니다. 아, 제가 한심함에 진짜 치가 떨립니다. 예, 어, 고쳐야 될 게 너무 많고 막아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정작 그 모든 책임 있는 자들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광군의 간복을 입고도 아무 역할을 못하고 있는 저 무능함에 진짜 분노하지만은 빨리 장동혁은 이번 대구 집회하고 난 뒤에 좌표를 클릭을 수정해서 어떻게 갈 것인가 시민사회와 대화의 문을 열기 바랍니다. 예, 어제 감목사님이 수고 많이 했습니다. 송화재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희님, 우리 아구스바이 파워 통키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